나갈까? 잠깐 돼지 울음소리 낼래?
안녕하세요. 개와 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진돗개를 키우면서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라는 주제입니다. 그동안 해병이와 산책을 해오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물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만큼 반응들도 여러 가지였습니다. 그 중에는 해병이에게 관심이 있으셔서 대화를 시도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셨는데요. 대부분 감사하게도 인사의 첫마디는 개가 참 이쁘게 생겼네요 였습니다. 다음으로 하시는 말씀은 진돗개예요. 그리고는 순종인가요? 더 나아가서는 혈통서는 있나요? 라는 수순으로 자연스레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꼬리, 귀, 털색에 대하여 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진돗개냐고 여쭙는 분들은 대부분 많이 하시는 질문이 순종이냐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고, 다음으로는 혈통서가 있냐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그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냥 예 하고 대답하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왠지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모르게 그런 질문들이 부담스럽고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유는 저는 진돗개 표준에 대해 잘 모릅니다. 어떻게 생겨야 순수 혈통의 진돗개인지, 그리고 혈통서가 그렇게 중요한 것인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냥 시골에서 흔하게 보이는 흰둥이, 백구, 황구, 복실이라고 불리는 친숙한 이름의 개들이 제 눈에는 다 똑같은 진돗개이니까요. 해병이가 강아지였을 때 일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골 강아지들의 모습이 너무 귀엽고 좋습니다. 해병이도 강아지였을 때는 심술난 것 같은 뚱한 표정에 축 처진 귀가 딱 시골에서 흔히 봐오던 시골 강아지 모습 같았습니다. 한 번은 해병이를 데리고 산에 산책을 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길에서 어떤 아저씨 한 분을 만났었는데요. 여느 때와 같이 강아지 종이 뭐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진돗개 강아지라고 말씀드렸더니 순종이냐고 물으시며 혈통서는 있냐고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제가 정색하게 만드는 한마디를 하셨습니다. 진돗개가 커서 귀가 서려면 귀 옆을 잘라서 붕대로 감아줘야지 귀가 선다고 하시더라고요. 단위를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어떤 미친놈이 강아지 귀를 세우겠다고 생살을 잘라서 그런 짓을 하냐며 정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는 개 혈통서든 순종이든 왜 중요한 거냐며 TV에서 나오는 똑똑하고 유명한 개들은 다들 혈통서가 있고 순종견이냐고 반문을 드렸습니다. 개가 아무리 비싸고 혈통이 있는 견종이라도 주인의 관심 없이 방치돼 있으면 멍청한 개가 되는 것이고, 잡종이든 똥개든 맨날 주인이 관심도 주고 교육도 시켜주면 TV에서 나오는 똑똑한 개들처럼 되는 거라고 핀잔을 드렸더니 머쓱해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 말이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을 해보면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그분은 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무지했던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돗개는 크면 귀가 알아서 섭니다. 어렸을 때는 원래 처져 있습니다. 혹시나 모르셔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돗개가 국견이라서 그러는 것일까요? 유독 우리나라에서는 순종 진돗개와 혈통, 그리고 개 외형을 많이 논하시는 것 같습니다. 진돗개가 국견이고 어려서부터 진돗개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듣고 자라고 시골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친숙한 견종이라 사람들의 관심도 많은 만큼 의견도 많은 것이라는 게 이해가 안 되는 바는 아니지만, 반대로 주인에게 버림을 받아 유기견 신세가 되어 산속을 떠도는 개들 중 유독 진돗개가 많다는 것이 저는 더 안타깝고 더 이해가 안 갑니다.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친숙하고 많은 관심을 받는 진돗개인데 말입니다. 제가 막상 개를 키우면서 정이 들고 함께 생활을 하다 보니 우리 집에서는 견종이든 순종이든 혈통 같은 것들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언젠가부터는 살가운 면 하나 없는 머슴아들만 있는 집안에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애교 만점 막둥이 여동생 하나 들어온 느낌이랄까요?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